자, 그 카도어 풀리 교체할 때, 메인 풀리, 네, door shaft 교체할 때 보시면 요거 이렇게, 음, 이렇게 요거 세 개를 풀어야 되는데 스패너가 기어렌치 뒤쪽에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공구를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쓰지만 요거 해도 여기에 걸리거든요. 이렇게 걸린단 말이죠. 그러면은 얘를, 얘를 먼저 풀러내고 나서 얘를 먼저 제거를 하고 나서 하면은 더 빠릅니다. 그리고 작업하기도 훨씬 수월합니다. 어, 그런 것도 하나, 얘를 먼저 빼버려라. 이렇게 뒤에 잡아놓고 돌려서 얘를 먼저 뺀 다음에 저 십삼 밀리미터 세 개를 푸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. 축을 먼저 빼놓고 작업을 하면 걸리는 게 없다 보니까 걸리는 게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둘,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다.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금방 풀잖아요. 그죠? 자, 보시면 얘가 폐품입니다. 폐품. 얘가 이렇게 달려 있는 건데, 달려 있는데 풀리를 잠그기 위해서 얘를 잠궈야 돼요. 근데 구조상으로 상당히 좁아서 안 보이죠. 안 보이는데 내가 저 승강로에 매달려서 하지 않는 한 쟤를 조이기가 힘들어요. 조이기가 힘든데 이거를 단순하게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제가, 어, 사진으로 남기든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뒤에 안 보이는 데서 해야 되죠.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이스로 딱 제일 끄트머리에 이렇게 꽉 물어놓고 이렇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나, 내가 얘를 돌리는 게 아닙니다. 내가 뒤에서 보이지도 않는데 얘를 이렇게 돌려서 한다는 거는 정말 힘든 일이에요. 매달리지 않는 한은. 아니면 위에서 숙여서 해야겠죠. 자, 보세요. 내가 좀 이따가 영상 추가로 해줄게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바이스로 제가 딱 한 바퀴만 감아, 반 바퀴, 한 바퀴, 하여튼 나사산만 딱 첫 산만 물리게 이렇게 해놨어요. 첫 산만 물리게 해놓고 이 축 십구 밀리미터가, 십구 밀리미터가 제 뒤에 축이랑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해놓고 이 상태에서 잡고 돌려라. 이러면 다 조여졌습니다. 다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뒤에서 이 스패너를 거의 삼십 밀리미터 되는 거는 언제까지 조일 수가 없기 때문에 열 바퀴 이상을 돌려야 되는데 그건 쉽지 않아요. 그 시간이면 다른 거 다 조립합니다.